짧은 삼 일의 그 삼 일 동안 이렇게 또 쉽지 않은 상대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참 이렇게 선수들의 그런 뭐 놀라운 집중력으로 끝까지 이 선취골을 넣고, 예, 실점을 하지 않았고 상당히 이게 우리 목표로 가는 데서 이런 힘든 경기가 오늘이 고비였던 것 같습니다. 예, 하지만 이렇게 결과를 승점 삼 점, 내부적으로 상당히 지금 상황이 지금 좋지는 않습니다. 예, 그렇지만 선수들의 그런 놀라운 그런 뭐 투혼으로 이렇게 결과를 가져온 데 너무 다시 한번 선수들에게 고맙게 생각하고 또 홈 팬들 앞에서 또 이렇게 계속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게 돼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예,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 전북은 졌는데요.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전북은 졌잖아요.
네.
근데 좀 칠 점 차가 많이 칠 점 차로 벌어진 건데.
상, 전북이라는 팀은 정말로 K리그에서 이렇게 우승팀다운 그런 저력을 가지고 있는 팀이고, 예, 정말 다시 우리랑 두 분의 그런 또 일진, 일, 그 일진이 남아있고, 크게 지금의 그런 칠이라는 이 승점차가 숫자가 뭐 와닿지는 않고요. 예. 어떻게 우리는 앞만 보고 진짜 괜히 주변 시, 이 아랫집 이렇게 신경 쓰다가 우리 할 걸 못할 수 있으니까 계속 앞만 보고 전진하면서 크게 뭐, 예.
서울이 그 수원과의 라이벌전에서는 계속 좋지 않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라이벌전 이후에 분위기 바꾸고 그 이후의 성적도 굉장히 좋거든요. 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?
선전 패배 상당히 이런 뭐 예상치 못했던 그런 상황들, 그리고 또 뭐 저의 이런 아직 부족한 그런 걸 좀 보여준 면이 있고, 예, 상당히 부끄럽게 생각합니다. 예. 하지만 우리는 한 팀을 경쟁 상대로 보지 않고 열다섯 개의 팀을 갖다가 보고 한 시즌을 달려왔기 때문에, 예, 마지막 종착지까지 가야 되고, 선전 이후에 참 이런 패배 후유증이 제가 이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빨리 분위기 반전해준, 예, 저희 선수들이 정말 참 보이지 않게 노력들을 많이 하더라고요. 예. 상당히 그 부분에서 아, 개인이 아닌 팀으로 가기 위해서 정말로 팀 정신을 갖다 선수들이 이제는 다 머릿속에 다 가지고 있구나. 예. 결국 선수들이 분위기 반전을 이룬 거 아닙니까?
근데 조금 전에 한 질문한 거 좀 덧붙여서 질문하면요. 원래 정, 서울과 전북이 이 강에서 이제 수원이 가세함에서 서울, 수원 칠 점 차, 수원, 전북 칠 점 차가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?
예, 상당히 순위 경쟁이 재밌게 지금 됐습니다. 예. 우리는 상당히 자칫하다가 이 미끄러질 수 있는 그런, 워낙 이 저희는 수원한테 다 졌고 또 전북이라는 좋은 팀과 또 남아있고, 예, 상당히 흥미로운 건데, 막 이제 한 경기 한 경기가 참 진정한 이런 한 시즌의 이런 결승전이지 않나 싶습니다. 예. 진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저도, 저도 모르는 상황이고, 하지만 이 뭐 흥행, K리그 이런 흥행 이런 걸 떠나서 이 너무나도 이 종이 한 장 차이기 때문에, 예, 앞으로 저도 상당히 기대되고 있습니다.
감독님 지금 이제 상하위 리그로 나뉘고 난 다음에 다섯 경기를 치르셨는데 이 열여섯 팀이 아니라 여덟 팀으로 좁혀진 상황에서 이렇게 레이스를 벌이게, 벌이고 있는데 이전 열여섯 팀과 이렇게 레이스를 벌이던 때와 비교하면 경기를 준비한다든지 뭐 분위기라든지 좀 달라진 부분이 있나요?
예, 상당히 이 시즌 개막전 대구전 앞두고 정말로 저 스스로도 좀, 야, 이게 설탕인지 소금인지 그런 불안함 속에서 시즌을 시작을 했고, 예. 뭐, 근데 지금 딱 스플릿 제대로 이제 A그룹, B그룹 분리되고 나서 상당히 제가 너무 홀가분하고 편안합니다, 솔직히. 아, 진짜로. 왜냐하면은 저희 선수들이 이제는 제가 굳이 뭐 어떤 지시가 안 들어가도 자체 내에서 다 정말 어떻게 뭘 해야 될지를 각자의 포지션에서 또 운동장이 아닌 밖에서도 해야 될 걸 너무나도 다 알고 있고, 팀이 상당히 지금 건강해지고 상당히 강한 팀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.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오히려 시즌 초에 그런 B그룹 팀들하고 할 때 제가 더 허리끈을 더 쪼았지, A그룹에 올라와서는 선수들이 더 그런 이런 긴장감, 정말 왜 우리가 이 자존심 문제 아닙니까, 선수들도. 올 시즌 초할 때 우리가 소-, 뭐 선수 수급이 그렇게 막 정말로 막 화려한 그 뭐 비-, 고액의 그런 선수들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, 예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칭찬을 해주고 싶고, 예, 되게 편안하게, 예, 오히려 이전보다, 예, 가고 있습니다.
경남 앞으로 그 부상 선수들 때문에 좀 근심이 많으셨는데 오늘 또 박주호 선수가 대신 나와서 골도 터뜨려주고 참 뿌듯하시겠어요. 딱딱 맞아 떨어져서.
에, 오늘 하루만 나한테 영웅이 나왔습니다. 정말로 기다림의 시간이 길었고, 예, 또 본인이 성실하게 훈련 이런 또, 어, 상당히 좋은 면을 많이 보여줬는데 기회를 못 줘서 상당히 미안한 부분이었는데 오늘 또 이 중요한 이 한 경기, 지금 이 승점 삼, 삼 점, 일 점, 제로 이 숫자가 얼마나 이 중요한 시점에서 이 본인이 그렇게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해서 딱 한 번의 찬스에서 그렇게 저희들에게 큰 이런, 어, 행운을 가져왔습니다. 너무나도 칭찬해주고 싶고, 예, 앞으로도 그 친구한테는 상당히 큰, 엄청나게 큰 자신감, 예, 뭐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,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?
빙가다 감독 시절 때하고 지금하고 이렇게 이제 감독이 되신 다음에 막판에 맨 앞에 나서서 달리고 계신데 뭐 좀 많이 다른가요?
아, 그때는 상당히 쫓아가는 입장이에요. 예, 뭐 상당히 또 좀 이렇게 앞으로 치고 나가다가도 잡히고 뭐 그런 상황이 돼. 그때 코치 때 뭐 상당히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 또 제가 또 있었고, 예, 또 감독이 돼서 지금 이런 그 비슷한 상황을 겪어보니, 겪어보니까, 야, 그때 이게 이 보통 이런 맵집이 아니면 끈끈한 힘이 아니면 이거는 마지막까지 이 종착역까지 갈 수 없겠구나 하는 그런, 그래서 제 스스로를 더 채찍질을 하고 있고 팀도 더 강하게 채찍과 당근을 줘야 되고, 예. 그때 그 당시 빙가다 감독님의 그 심정을 알겠어요. 차이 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분하고 제가 젊다는 거.
예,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? 네, 없으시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